안녕하세요, 연디에요. 전 지금 네오젠 플라즈마를 시술하러 피부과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메이크업을 한 상태여가지고 막 이런데 피부에 난 거 가려져가지고 피부 상태가 잘 안 보이는데 조금 있다가 세수하고 나서 한번 제가 제 피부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세수를 했고요. 보시면은 이런데 막 패인 자국 있고 여드름 자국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한번 오늘 플라즈마 시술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은 감고 계셔야 되긴 하거든요.
네.
음.
자, 소리는 좀 나는데 아프진 않으실 거예요.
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정도예요.
네, 네, 네.
괜찮죠? 네.
이거 플라즈마는 뭐에 좋은 거예요?
네. 전반적으로 다 좋은데, 이제 그 피부 장벽에 재생 효과로 탄력에 좋고 색소, 그 다음에 이제 염증 상태에 있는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좋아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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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이 질소 가스를 플라즈마 상태로 만들면 피부 장벽을 투과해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 아, 플라즈마가 레이저랑 다른 거예요?
맞아요. 레이저는 이제 뭐 어떤 빛을 증폭을 해가지고 큰 에너지를 만들어서 태우는 거라면 플라즈마는 이 질소 가스를 플라즈마 상태 고온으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피부 장벽을 통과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직접적으로는 살균 효과 이런 것들이 있고 그 고온 상태의 플라즈마가 들어가가지고 열을 전달을 해주는데 열이 전달이 되면 우리 그 인체 조직에서는 40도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이 콜라겐이랑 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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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소위 재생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 음,
근데 그런 효과를 내주는 다른 관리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장점이 뭐냐면 그 내부에 열을 올리기 위해서 밖에서 이제 뜨겁게 되다 보면 뭐 피부가 조금 자극이 되기도 하고 피부가 좀 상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이 지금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뭐 전혀 안 아프잖아요, 그죠?
네.
약간 뜨뜻하기만 하고 이게 장점이에요. 표면 손상 없이.
제가 울세라는 해봤거든요.
네네. 울세라는 이제 이 초음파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깊은 데다가 이렇게 딱 쏴주는 건데,
네. 저는 아프더라고요.
많이 아프죠.
그거는 이제 tightening 효과가 있는 거고, 요거는 좀 더 얕은 층에, 진피층에 들어가가지고 피부 재생 효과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아픈 거, 특히 아픈 거 무서워하시는 분들한테 이게 굉장히 좋고, 또 잘 좋아지지 않는 홍조가 많이 좋아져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 나중에 이제 혈관 레이저가 필요한 부분들도 있기는 한데, 네, 네.
제 피부요? 지금 제 피부 좀 어때요? 제가 속이 많이 건조해가지고.
그래요.
세수하고 나면 엄청 당기거든요.
그러면 요거 하면서 좀 보습 효과도 좀 보실 거예요. 왜냐면 시술하면서 동시에 지금 히알루론산 도포해가지고 같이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바로 느끼는 효과가 보습감을 좀 많이 느끼세요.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보는 재생 효과는 아닌데, 시술하면서 도포해주는 히알루론산이 그런 효과를 같이 좀 볼 수 있게 해드리는 거예요.
네. 요새 막 이런데 뾰루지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턱에.
네, 그런 데는 플라즈마 관리가 아주 효과가 좋아요. 바로 살균 효과가 있어서 여드름 관리를 할 때도 같이 병행하면 아주 빠른 치료 효과를 좀 볼 수 있어요.
네.
네.
네. 안 뜨셔도 돼요.
네. 지금 플라즈마만 다 된 거예요?
네, 네오젠은 다 진행하셨고 일단 자리 이동 한번 하실게요.
네. 툰페이스를 하려면 피부가 건조한 상태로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네오젠 젤 그걸 다 닦아냈어요. 점점 피부가 당겨오고 있습니다.
츄는 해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울세라만 해봤어요?
울세라랑 슈링크? 네.
슈링크 이제 그 두 가지는 비슷한 거예요.
아, 네.
그 두 가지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리프팅을 시켜주는 거고, 요거는 고주파를 이용하는 건데, 이제 보통은 원래 고주파가 피부 깊은 데까지 못 들어가요.
아, 네네. 아, 네.
근데 이제 이 회사의 기술력으로
아, 네.
이 울세라가 들어갈 수 있는 깊은 곳까지, 깊은 층까지 이렇게 열을 전달해 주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열이 이렇게 들어가면 재생 효과가 막 많이 일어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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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지방 감소 효과도 있어요.
아, 네.
볼륨이 좀 줄어듭니다.
네.
받는 느낌은 편하실 텐데 간혹 이렇게 좀 팁 자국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근데 생기더라도 이거는 3, 4일 정도면 좋아져요.
네. 네.
이런 느낌이에요.
아, 네.
괜찮죠?
네, 네.
편안하죠?
네.
오늘 내일 물 많이 드세요.
네.
재생 효과는 이렇게 수분 섭취가 잘 돼 있고 보습이 잘 돼 있을 때 훨씬 효과가 좋아요.
아,
얼굴 라인 잡히는 거는 되게 바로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게 피부 재생 효과는 한 3주 지나면서부터 대개는 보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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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되게 안 아프네요.
그게 제일 장점이에요.
음,
대개는 이제 1회 시술을 할 때 한 써마지 600샷 정도하고 비슷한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이제 써마지는 피부의 얕은 층에 국한돼서 들어간다면 얘는 좀 깊은 데까지 이제 나눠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같은 자리에 들어가는 에너지는 좀 적죠.
네. 아, 네. 네. 아,
그래서 얘는 한 3회 정도 시술을 하는 거고, 그리고 고주파 방식이라서 데미지가 남지는 않아요.
네. 네.
왜냐면 온도가 그만큼 올라가질 않거든요.
아, 네.
변성이 일어날 만큼.
네.
그래서 이게 재생이 될 만큼만 에너지를 잘 골고루 전달해 주는 거예요.
네. 근데 이런데 턱살 같은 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또 계속 리프팅 같은 걸 해줘야 돼요?
턱살은 그러면 좋죠. 근데 이제 뼈는 이 기계로 해결되는 건 아니고, 이제 턱선이랑 또 심부볼 부위랑 이중턱이랑 이런 데 군살이 있는 경우에 이제 얼굴 라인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이런 장비들을 이용을 하면 효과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왜냐면 고주파의 특성상 지방 볼륨이 감소하거든요.
어, 네. 어,
그래서 쫙 달라붙죠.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와드릴게요.
자, 어금니 앙 해보세요. 네, 힘 빼시고요.
지금 어때요, 상태가?
조금은 나왔어요.
아, 그래요?
진짜로 딱 한 4개월 차 정도 돼요. 자, 딱딱. 반대쪽이요. 딱딱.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 시술을 다 <laughs> 마치고 왔고요. 얼굴이 화끈화끈하고 그런 건 없어요. 울세라 리프팅이나 슈링크 같은 거 하면은 굉장히 화끈거리고 그랬는데 오늘 한 레이저, 아, 레이저가 아니죠? 오늘 한 이 네오젠 플라즈마는 굉장히 안 아팠습니다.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요. 그래서 아픔 느끼시는 거 정말 싫으신 분들은 진짜 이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네오젠 플라즈마 3회, 그리고 튠페이스 1번 오늘, 그 다음에 사각턱 보톡스 이렇게 했는데 일단 다음 주에 또 네오젠 플라즈마 한 번 더 맞으러 오고 또 그 주에 다음 주 한 번 더 3주 이렇게 총 하려고 하고요. 일단 차차 제가 피부 나아지는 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술은 끝! 안녕하세요, 연디입니다. 네, 제가 네오젠 플라즈마 시술을 받은 지 지금 3일차가 다 돼가고 있어요. 오늘 밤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저녁 시간인데 이 저녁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내일이 되겠죠? 내일 되면은 4일차가 됩니다. 근데 벌써 3일차부터인데도 피부에서 뭔가 이렇게 되게 좋은 효과들이 일어나는 그런 기분이 저는 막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일 좋았던 것들 위주로 한번 얘기를 다시 드려볼게요. 일단은 제가 속건조가 굉장히 심했거든요. 세수하고 나면 얼굴이 막 너무 땡겨가지고 바로 미스트 뿌려야 되고 막 그럴 정도였는데 이 네오젠 플라즈마 하고 나서는 바로 1일차 때부터 세수하고 났는데 속건조가 정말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오늘은 그날보다 더 편한 것 같아요. 지금 3일차 되니까는. 그래서 지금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실 원장님께서 3회 정도 해야 좀 효과가 많이 좋다고 하셨는데 그래가지고 3회를 끊었는데 첫 번째부터 이렇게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2번 더 하고 나면은 진짜 피부 너무 좋아지는 거 아닌지 막 너무 기대가 돼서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또 제가 마스크 때문에 턱에 막 턱드름 같은 거 되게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많이 좋아졌어요. 해봤자 한 개 정도 난 거? 그런 정도고 막 이런 볼이나 막 이런 데 부분에는 아예 막 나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게 이 피부 살균 효과가 정말 있긴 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플라즈마 시술 자체가 하면서 아프지도 않고 그래서 이거를 또 하러 가는 거에 대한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주말이 너무 기다려지고 빨리 주말 돼서 플라즈마 시술 받고 싶다 막 이런 생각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막 아픈 거 못 참으시고 좀 무서우신 분들 진짜 플라즈마 시술 한번 받아보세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이만 후기를 마치겠고요. 정말 내 쌩얼 못 봐주겠다. <laughs> 저는 그러면 이제 다음 2회차 시술 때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10분 후에 이동하실게요.
네, 이렇게 네오젠 하기 전에는 시트팩을 붙이고 약간 얼굴을 촉촉하게 한 다음에 시술을 해요. 그래서 이거 붙이고 10분 뒤에 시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턱 밑에만 좀 여드름 나고 어떤 게 없었어요.
자, 네. 손으로 만졌어요, 혹시?
조금 만졌어요.
연고 바르셨어요?
아니요.
상처 연고를 꼭 바르셔야 돼요.
네.
왜냐면 안쪽에서 그냥 트러블 올라올 때는 올라올 때 생긴 균하고 우리가 손으로 만져서 이제 피부에 있던 균이 이렇게 쏙 들어가서 2차 감염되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우리 상처 손으로 만진 경우에는 상처 났을 때 바른 연고도 같이 발라주셔야 됩니다.
네. 네.
시작할게요. 괜찮으시죠?
네.
시원하시고 빨갛게 올라온 자리는 어떤가요? 괜찮으세요?
살짝 볼 부분만 좀 그랬어요.
네. 며칠이나 갔어요?
한 이틀 정도 그랬어요.
이틀 정도요?
네. 네.
네오젠 하고 오셨고요. 앰플 더 발라드리고 10분 뒤에 마무리 진행해드릴게요.
네. 네. 지금 원장님께서 여기 턱 부분에 염증 주사 놔주시고 그다음에 네오젠 시술 다 했어요. 앰플 더 바르고 조금 있다가 마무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되게 피부도 촉촉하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모공이 지금 한 3시간 정도 열려있다고 해서 3시간 정도는 메이크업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오젠 다음 주까지 마지막으로 하는 걸로 하고 예약하고 나왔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피부 건조한 거나 고민 있으신 분들은 네오젠 플라즈마 시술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칠게요. 안녕.